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번 질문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인데요. 요거 아크탄젠트가 분모에 있을 때 예, 계산하는 방법입니다. 답은 마이너스 구십 도가 나와야 돼요. 자, 우선 분수 누르고요. 분자에 일 있지요. 어, 밑으로 내려와서 각도 아크탄젠트 일분의 일인데 요 각도 앞에는 숫자가 들어가야 돼요. 숫자가 없을 땐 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가로 일 하고 그리고 각도를 넣어주셔야 됩니다. 각도 앞에 아무것도 입력이 안 되면 에러가 발생해요. 예, 그래서 어, 교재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예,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할 땐 예, 숫자 일을 적어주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아크탄젠트 여기 있지요. 시프트 누르고 아크탄젠트 분수 일에 일, 일분의 일 가로 닫고 어, 여기서 또 가로 닫고 제곱해야지요. 예, 요렇게 하면 얘가 마이너스 구십 도가 나와야 돼요. 그죠? 크기가 일이고 각도는 마이너스 구십 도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